6시 반에 조식을 하러 왔습니다. 아름다운 방비엥의 뷰와 맛있는 아침 조식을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방비엥 6층 식당에서 바라보는 방비엥의 아름다운 풍광입니다. 모습이 절경입니다. 아름다운 경치와 함께 아침을 시작한다는 것은 가장 행복한 시간입니다. 아침에 고요한 방비엥의 모습입니다. 여기서는 카르스트 지형으로 석회석으로 유명하고 물이 에메랄드 빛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자, 식당으로 들어가서 조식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사마이디. 상당히 맛있는 음식들이 우리 예쁜 아가씨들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라오스에는 상당히 친절합니다. 그리고 음식도 한국 입맛에 상당히 맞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뷰와 맛있는 음식을 같이 하면은 오늘 하루가 즐겁습니다. 식당 내부 모습입니다. 깨끗하게 정리정돈이 되어 있습니다. 각종 야채들이 저희들 하여금 입맛을 당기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버섯입니다. 이건 고기 볶음입니다. 상당히 저희들의 입맛을 당깁니다. 보이시죠? 계란도 있고 여기는 수저통입니다. 만두도 있고 입맛을 당기는 만두입니다. 이거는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맛이 있게 보입니다. 다 몸에 좋은 음식들입니다. 맛있게 음식들을 장만했습니다.
식당 내부 모습입니다. 각종 맛있는 음료수와 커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경치와 함께 모든 분들이 조식을 즐기고 있습니다. 뷰가 상당히 좋습니다.
얼마나 서고서고 얘기했는 줄 알아?
입맛이 저절로 당깁니다. 여기는 토스트 구이도 있고요. 이 딸기잼도 항상 있습니다. S 부띠끄 호텔은 한국인의 입맛에 잘 맞추고 있습니다. 대부분 50%가 이 한국인들입니다. 맛있게 보이죠? 용과 수박입니다. 그리고 각종 디저트들도 예쁘게 맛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침 한 끼 식사를 아름다운 경치와 함께 아침을 열면은 온몸이 좋게 반응을 합니다. 방비엥의 아침 뷰입니다. 가정집이 모양입니다. 저희들도 앉아서 맛있게 식사를 하겠습니다. 저희들도 창가에 좋은 자리를 잡았습니다.
앉아야지.
예쁘게 차려놓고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잖아. 금요일에 가, 오전에 저기서. 그럼 오후부터 일해.
찍어놓냐.
휴게소도 가고 경찰서도 가고 다 가.
오늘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아침 이렇게 식사를 하면은 온몸에 활력이 돋굽니다.
밤에? 그럼 아무것도 없는 거야. 둘째 날은 이제 피곤이 와.
고기 종류인가 싶은데 맛있습니다.
그거 한 번만 지나버리면은 근데 이 거는 거의 한
고기는 야채하고 같이 먹으면
그래서 먼저 저기 우크라이나 갔다가 14박 15일 16일 갔다 왔잖아.
더욱더 입맛이 당깁니다.
다른 사람들은 14박 15일 했다고 해.
방울토마토 있고요.
근데 갔다 와서 계속 일했대.
그래서 당이 모자란 거.
이는 감자 이 모양.
근데 우리
이 볶음밥에 싸먹으면 맛이 있습니다.
야,
천천히 여유스럽게 식사를 하면은 오늘 또 일정도 상당히 우리를 반겨줄 것입니다.
음,
맛이 있습니다.
안 돼.
한국인의 입맛에 딱 맞습니다.
조금 먹으면 된다. 튕기라니까. 날려요. 빼버려.
거기서 먹어야
야구도 빼.
우리나라는 거의 캄보디아로 베트남으로 나왔지.
거기 커피하고 자빠졌네.
라오스 이런 데도 못 갔는데.
아니, 근데 식사가 너무 괜찮아.
경치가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나도 하루에 두 번. 아침은 새벽기도 갔다 오면 배가 고파서 먹어야 되고, 그리고 점심이나 점심에서 먹고 안 먹어요. 또 그리고 워낙 많이 먹어서, 뭐 조금 먹어야지 뭐 엄청 먹으니까, 우리 집 사람 10개 먹어.
인쇄 조심스럽게
시원찮구만. 뭐 병원 나갔다 또.
밥 안 먹고 경치 보면서 이 즐기는 이 아침 조식이야말로
뭐예요?
완전히 음식의 수준을 넘어서 가슴의 힐링입니다.
먹고 그리고 맛있는 것도 먹고.
잘 먹는 것도 인생을 살아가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오늘은 아침 조식을 마치고 액티비티를 즐기러 갑니다. 버기카를 타고 블루라군,
건강
그리고 짚라인, 카야킹, 코끼리 동물 탐험 등 여러분들하고 항상 같이 할 것입니다.
따로
저희 천을귀인과 같이 이번 라오스 라이브 영상을 즐겨주시면 항상 행복과 행운이 가정에 그리고 만복이 깃듭니다.
집에 딱 오면 6시간 그러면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즐거운 나날들 되십시오.
잘 견디고
감사합니다.
분명히 안 닦고 저녁 먹으면은 혼자서 밟은 잡을 못 자. 많이 먹으니까 조금 먹으면.